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거 깨면 100만원!
아, 리얼?
아무도 관심 없나요? 자, 이거 깨면 100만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뭘 깨면 100만원이냐?
오케이.
일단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내릴게요. 자, 일로 오세요. 자, 일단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요.
와.
아, 여기 못생긴 친구 두 명이 왔는데, 자, 오늘의 참가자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스릴 있는 레이스. 자, 거의 외나무다리라고 볼 수 있을, 외줄타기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이 자동차로 여러분들 1단계 이 한 칸 블럭짜리 이렇게 이 줄을 따라서 쭉 레이스를 할 거고요. 1단계 구간이 끝나면은 뭐가 나오냐? 바로 2단계가 나오는데 2단계는 자동차가 아니라 저기 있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이고, 안 가지네. 자, 이렇게. 오케이. 자, 오토바이로 이번에는 더 어려운 철창, 더 좁은 철창을, 이 꼬불꼬불한 철창을 오토바이로 한번 가볼 거고요. 마지막 3단계. 3단계인데요. 일자입니다. 일자인데 쉬워 보이지만 가장 빠른 부가티로 이 미끄러운 얼음 길을 쭉 달리면은 여러분들, 자, 끝이 보이는데요. 자, 일단 달려볼게요. 스피드, 세트. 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자, 가다 보면 끝이 나와요. 끝이 나오는데, 나오면서 이렇게 슉 날아가가지고 저기 있는 빨간색에 본인의 몸이나 자동차가 착지가 되면은, 네, 성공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아마 성공률 아마 한 10% 미만. 뭐 저는 뭐 한 90% 이상인데 오늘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성공하면 제가 100만원 드릴게요.
아니요, 1,000만 원 주세요.
아, 1000만원 드릴게요.
아니, 1억 주세요.
아, 1억은, 저거 1억은 좀 너무하지 않아요? <laughs> 예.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누구부터 해보실래요?
첫 번째 주자 늦게 출발합니다.
그러면은 느기 탈 때 저는 날아서 볼게요.
뿌까.
자, 느기님, 자, 문 닫으시려면 K 누르시면 되고요.
네. 네네.
shader를 한번 껴볼게요. Shader. 예쁘네. 저 준비되셨나요?
모범 시범 되네, 모범 시범?
와.
아니, 잠깐, 잠깐 움직여 본 거예요. 다시 TP 해주세요.
와.
네.
진짜 못하는데?
아니요, 잠깐, 아니, 모범. 연습, 연습, 연습. 오케이, 오케이.
연습, 오케이, 오케이. 다시 출발, 오케이.
하세요.
아, 저는 안 탈 거예요.
오케이.
<laughs> 위험한 것 같아서.
아, 그래.
예.
아니요. 아, 타세요.
아, 저는 안 탈래요. 저는 여기.
야, 내 옆에 누가 앉아. 야, 타.
이렇게. 자, 준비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출발하세요!
넷. 출발. 이럴 땐 천천히 가줘야 돼, 천천히.
저는, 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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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후!
오!
우후! 아까는 연습이었지.
자, 첫 번째 어려운 구간 커브길이 나오거든요.
아?
이제 우회전길이 나옵니다. 과연, 자, 느기는 우회전에 성공할지.
우회전길?
자, 우회전 꺾어야 돼, 핸들 꺾어야 되거든요.
아,
꺾어야 되거든요.
아, 당연하죠.
꺾어야 되거든요.
아이고!
아!
아, 진짜 못해.
<laughs>
자, 피린이 한번 해볼래?
오케이.
와, 만약에 피린이가 1등 하면은 느기가 동생 할게.
잠깐만, 잠깐만. 내가
너 동생.
이종 보통 실력을 보여드리죠.
따지도 않았으면서.
다시
<laughs>
오, 왜 이렇게 빨리 가? 와!
어?
와, 광탄!
아, 여기서? 아, 여기서 끝났습니다, 여기.
와. 아, 죄송한데 님들 너무 못하는데 제가 이 게임 창시자의 실력 보여드려요?
아. 오케이.
보여드립니다.
오케이.
자, 갈게요.
오케이.
램 클리어.
두, 두, 뚜루, 뚜, 뚜루루, 뚜루루,
오케이. 셋둘 하나 해주세요.
셋, 둘, 하나, 고!
루루, 뚜, 뚜, 에,
까꿍!
엥, 아니야, 아직 엥, 아니야, 엥, 아니야.
에.
자, 컨트롤 해주면서 여기서 확 꺾어야 돼, 이렇게. 오케이.
에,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에, 에.
안 돼! 엥, 엥, 엥.
끝났죠?
아, 개웃겨.
아, 야, 이거 진짜 잘해야 돼.
아, 진짜.
뭐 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저기서 어떻게 꺾어?
아니, 그러면은 제가 저기 맵을 살짝 수정해 드릴게요.
예? 네.
다 못하시는 것 같으니까 정말 살짝만 수정해 드립니다.
커브길만 좀 뭉퉁하게 해주세요.
아, 커브길이요?
네.
알겠습니다. 커브길을 좀 많이 못하시는 능님을 위해서, 자, 능님을 위해서, 아니, 자, 능님을
아니요, 피리님을 위해서.
아, 네.
위해서,
두 분을 위해서.
아니, 능님을 위해서 커브길만.
가면 되나요? 갈게요.
아니, 오세요.
우주 최강 가져가요, 네.
오케이, 갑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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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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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오!
이 정도야 껌이지 아직까지.
오, 잘하고 있어. 와.
그렇게 길막하시면 어떡해요? 아, 진짜.
아, 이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아, 길막 오지네.
안 되겠다.
아니,
제 실력을 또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아, 이렇게 설치하셔야지 진짜.
너무 못하시는 것 같은데. 자, 갑니다.
네, 제가 수정했습니다. 더 쉽게.
예, 예. 갑니다.
출발.
천천히 가면 돼요. 능님 너무 급하셔서 그래요. 뭐 똥 마려우신 것도 아니고, 어?
네? 아, 뭐 사실 너무 많이 없어요.
<laughs> 똥 마려우세요?
똥 싸셨어요?
네, 네.
느긋하게 가셔요, 느긋하게.
여러분, 제가 이렇게
느긋한
자동차라는 건
쉽게 만들었어요.
남자 어디 갔어?
원래 이렇게 여기 없어요. 여기 원래 이렇게 쉽게 안 냈어요. 아, 진짜 쉽게 해주셔야죠.
원래 스포츠카는 천천히 가라고 만든 차입니다. 그쵸, 피디님?
네.
아니, 아직, 엥, 아니야, 아직, 엥, 아니야. 아, 오케이!
에이! 오케이. 자, 오토바이로 갈게요. 야, 잘 봐.
음.
이게 형의 실력이야. 이거는 한 명밖에 못 타. 아!
오, 이거 서커스에서 봤어요.
나 앞바퀴로 달리고 있어. <laughs>
<laughs> 오, 여기서 어떻게 하죠?
아, 이게 안 되네. 아, 이거 원래 되거든요.
아, 아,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진짜 됩니다. 이거 진짜 돼요. 제가 다 확인해봤고요. 아, 진짜 돼요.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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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멋없었어요, 진짜.
아, 진짜 돼요. 이게 좀 빨리 달려야 돼. 빨리 달리면서, 이렇게.
오,
됩니다, 이게. 아, 이게 되거든요!
오, 뭉, 뭉, 뭉.
아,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진짜.
야, 우리 여기서부터 하자, 여기서부터. 내가 깼으니까. 야, 아무나 한번 깨줘봐.
그래? 아, 이 정도야 뭐 껌이죠. 갑니다.
자, 출발. 자, 피린이도 출발.
출발, 출발.
오, 느겠어, 느겠어, 느겠어.
우후!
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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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우후! 우후!
오! 오!
이 정도야 껌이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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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컨트롤 신느기!
오!
컨트롤 신느기! 성공했습니다!
야, 느기 잘하는데?
우후!
야, 이거 느기 엄청 잘해.
이게 바로 근데
야, 누가 여기 너가 도전해.
어? 아, 저기 근데 흰 색깔 못 해갔어 저기.
아, 자, 해봐.
형해보시죠.
아, 피디나 한번 해볼래?
어? 그래.
해봐.
간다.
응. 와, 느기 이걸 하네?
아니
나 이거 솔직히 돼.
여기 어떻게 가 여기?
나 이거 될 줄 몰랐거든? 아, 그거 일부러 떨어지지 말라고 막아둔 거야, 오히려.
에. 뭐지?
오, 뭐야, 피린이도 하네? 어? 어?
아, 이거 민규 빼고 다 하는 거네.
<laughs>
아니 여기서
아, 여기서 안 된다는 거죠? 여기 좀 늘려드릴게요, 이렇게.
네, 여기서 안 됩니다.
이러면 되잖아요, 그쵸?
아니요. 네.
왜죠? 이 정도면 할만하죠, 그쵸?
인정?
오케이, 느기 다 이거 나만 못하는 거였어?
다시 한번 해보시죠.
아, 잠깐만, 용서할 수 없어.
아니면
어떻게 피린이도 하는 걸 내가 못하지? 안 되겠다.
그니까 피린이도 하는 걸.
안 되겠다. 아, 피린이도 하는 걸 내가. 갑니다.
네, 떨어질 거란 무서움을 잊으세요. 그럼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떨어지지 않아!
그치? 안 떨어져. 다시 한번 떨어지지 않아.
떨어지지 않아! 떨어지지 않아!
그치? 떨어지지 않아. 떨어지지 않아. 그치?
오!
다시 한번 떨어지지 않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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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지 않아.
아! 에이!
에.
아, 여기 부분이 어렵네. 여기 부분이.
그냥 어렵다니까 여기.
와, 이거 깨면 진짜 100만원 준다, 여기.
도전.
그 현실 돈이다, 막.
나는 다른 난.
100만원 가두면 피랑 같이 가, 반반하자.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가자, 거기.
자, 그럼 저는
아니, 내 건데 왜 그쪽이 타시냐고.
둘이 동시에 출발. <laughs> 하하, 트린이 밟고 가는 거 봐.
100만원 50, 50. 아!
에, 에.
넘어갔어요, 저를.
이거 뭐야?
아, 피리나.
엥!
아, 잠깐.
아, 이거 너무 안 좋아.
에.
<laughs>
저 성공했어요!
아, 뻥치지 마!
진짜, 진짜, 진짜.
오! 오!
에.
오!
성공했어.
오!
성공했어.
오! 제발 가! 내가 안 돼!
아! 아!
안 돼! 이리로 올라오란 말이야!
꼈어.
안 돼!
아,
아, 이것 때문에 끼나 보다, 이거.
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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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진짜. 아, 저거 석영블럭 진짜.
아, 석영블럭 때문이었네. 자, 그럼 다시 도전하세요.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이 정도면은 성공할 수 있다. 저 도전. 자, 램램 도전. 아무도 못 깨는 거 램램이 깨겠습니다. 자동차도 제가 깼던 것처럼 여기는 오토바이 2단계도 램램이 깨겠다. 뭔 소리야. <laughs> 간다.
출발하셨나요?
아, 당연하죠. 아, 출발할 거예요, 이제.
오. 오케이, 출발해주세요, 빨리.
아, 이제 할 거예요. 아, 예, 아, 출발할게요. 아, 정말.
오케이, 오케이. 출발하셨나요?
아, 이제 할 거예요. 아, 급하신 분이네.
아,
출발하셨나요?
아, 그럼요. 출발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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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현란한 키보드 소리.
아, 하세요?
아!
이 앞에는 고난도의 실력이. 아!
아! <laughs> 이거 어떡해.
저거를 못 넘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
빨리 도전해, 도전! 와, 이 맵 누가 만들어.
나도 넘는 걸 진짜.
아, 이거 느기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느기가 제일 잘하네, 오토바이.
아, 이거 진짜.
그니까.
느기가 한 3살부터 오토바이를 탔거든요.
아, 맞아요.
네, 저 유모차 대신 오토바이 탔어요.
아,
<laughs> 앞바퀴로 달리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야.
우후! 저 유모차, 우후!
이야, 뒷바퀴로 달려. 이야. 오, 잘해, 잘해.
우후!
왜 이렇게 잘하지, 얘? 왜 이렇게 잘해?
우후! 여기도 껌이죠, 사실. 여기도 껌입니다.
오.
잘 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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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후! 우후! 우후!
아! <laughs>
아니, 여기 못 깨, 여기 어떻게 깨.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하자.
일자로 하면 깹니다, 일자로 하면. 아, 그렇게 하면 무조건 깹니다. 진짜.
이렇게 하면 제가 깰 수 있어요?
예, 그렇게 하면 진짜 원투.
오케이.
One two?
자, 이거는 원트야, 원트.
Real?
한번 도전해보죠. 이거 제가 깨겠습니다. 이 정도는 저 깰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오케이.
제가 칭찬을 받을 거예요. 뭐야, 얘. 저리 안 가?
그러면 길 살짝 수정해야지.
<laughs> 안 돼. 피디님 간다 이거야?
비리님, 아픈 지옥이에요!
아, 뭔 소리. 아, entity kill 한 번만 싹 해줄래? 저 밑에 때문에 렉 걸리거든.
아니요, 내가 하나도 안 걸리는데요?
갑니다. 렉 하나도 안 걸리는데요.
하!
아니, 여기를 못 깨면 어떡해. 아,
능이 도와주세요! 아, 이 능이가 제일 잘할 것 같아.
<laughs>
역시 3살부터 탄 라이더, 3살 라이더. 우리 3살 라이더, 늑대스.
세살라이더.
3살 라이더, 늑대스.
이 마지막 도전인가요?
아이, 그럼요. 자, 일단은 허접 한 명 출발했고요. <laughs> 자,
오케이, 허접 한 명.
아, 허접 떨어졌고요.
오케이, 허접 먼저 가시고요.
아, 뭐야.
늑이 진짜 잘해.
세살라이더.
아, 뭐야! 아니, 3살.
다음 단계 뭐죠?
아, 3살로 돌아갔어. 아, 이거 깨보자. 이거 깰 수 있어.
<laughs> 자, 먼저 출발해주세요.
예.
가고 있죠?
당연, 당연.
가고 있죠?
오! 성공! 야!
다음 단계 뭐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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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에이!
에이, 먼저 갑니다.
에,
안 돼! <laughs> 너무 일찍 내렸어.
뭐야? 왜 내렸어?
아니, 저 빨간색이 착지했어야 되는데.
아, 그래? 아, 진짜.
자, 다시, 다시.
잘 좀 맞춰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TP 마이너스 1 4 4 8 1 3 5 마이너스 5. 오케이. 자, 갑니다.
넵, 가세요.
아! 아, 까비, 까비.
성공하셨나요?
까비. 리얼 까비, 진짜. 오케이. 피나 가자. 쭉 달려, 쭉 달려. 그냥 쭉 달려도 돼. 오.
아니, 겁먹었음.
야, 아, 피린이 겁먹었어.
에. 뭐지, 이거?
야, 피린이 너무 느린데? <laughs> 너무 겁먹었는데?
아, 진짜.
능님, 한번 시원하게 달려주세요.
함께해주세요. 아, 오케이. 타세요. 옆자리.
갑시다.
탔습니까?
네.
오케이, 갑니다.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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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타이밍 맞춰서 빨간색 선에 너가 딱 쓰면 돼. 어!
오케이.
아, 너무 많이 했잖아.
어? <laughs>
<laughs> 어디 갔어?
뭐야?
아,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못하기만 해봐.
오!
성공? 아, 안 봤다고, 진짜.
아, 진짜!
아, 빨리 오세요.
아, 진짜 성공했어!
아, 진짜. 아, 뭐 안 봤다고.
아!
아, 진짜.
아, 잠깐만, 오늘 이거 3단계를 다 나 혼자 성공한 거야? 너 뭐야?
저희 들러리요.
왜 뭐냐고.
글로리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마크에서 가장 스릴있는 레이스 오늘 램램이 다 깼는데요. 뒤에 느기하고 피링이는 진짜 못하네요. 죄송한데 실력 좀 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랑 같이.
아니요!
안돼! 이건!
이건? 아!
아니야, 이거 전등 콩알탄. 콩알. 안돼! 아니, 괜찮아.
뭐야?
이거 안 터지는 거야. 콩알탄이야, 콩알탄.
아?
안녕! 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